안녕하세요, 은하스타입니다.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다양하게 좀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영웅 봤지 왜 안 봐? 임영웅도 보고.
또 지금 소풍이 드디어 삼십만 관객 돌파했습니다. 어, 지금 배우님들이 직접 이렇게 풍선 들고 삼십만 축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. 일단은 뭐 독립영화로서 한 획을 그었고요. 또 재차 관람, N차 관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. 지금 박스오피스 일 위 달리고 있죠. 지금 이게 삼 주 연속으로 지금 독립영화 예술 박스오피스 일 위 찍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손익분기점은 뭐 이미 넘었죠. 이십칠만. 이제부터는 정말 수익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. 아, 이게 또 아티스트 임영웅 덕이 아닌가 싶고요. 또 그 뒤에는 든든하게 영웅시대가 받치고 있죠. 이 영화 아티스트 임영웅이 봤을 것 같은데 아직 목격담이나 그런 게 안 나오고 있습니다. 무장을 하고 들어가서 <laughs> 봤을까요? 분명히 봤을 텐데요. 아, 이렇게 영화 소풍 소식을 좀 전달을 해드렸습니다. 어, 신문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좀 자주 나오는데요. 어, 오늘자 신문에도 나왔다고 합니다. 이게 지금 사진은 없는데 봤다는 분이 많아요. 신문 한 곳에 나온 게 아니라 두 곳에 나왔다고 합니다. 하나는 화이트 슈트 입은 거 나왔고요. 또 하나는 가죽 자켓 입은 거 나왔다고 합니다. 한국경제에서 화이트 옷 입은 거 봤다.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요. 또 신문 어디서 파냐. 지방은 편의점이 없다. 뭐 이런 분도 있고요. 어찌됐건 정말 하나은행이 좀 스케일이 남다른 것 같긴 합니다. 신문에 굉장히 자주 지금 나오고 있어요. 또 지금 하나은행 다녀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 팬분은 이제 가가지고 적금 들고 통장 만들고 그랬다고 해요. 근데 대기가 되게 많았대요. 한 시간을 기다려가지고 겨우겨우 또 했다고 말을 합니다. 포토카드는 아직 안 나왔고, 어, 다음에 이제 나오면은 뭐 챙겨주세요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왔다고 해요. 포스터 이렇게 받아왔고요. 하나은행 사실 사람이 많진 않거든요. 뭐 다들 아시죠? 뭐 담보대출 이런 게 좀 비싸가지고 다른 은행에 비해서는 사람이 많진 않은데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 덕에 뭐 적금이 지금 엄청 많이 가입이 됐을 것 같아요. 적금은 뭐 부담이 없잖아요. 자유적금도 있고 한 달에 뭐 이만 원, 삼만 원 넣어도 상관없으니까요. 정말 대박이 난 것 같네요. 하나은행 측에서 통계를 내서 이제 올해 말 정도에 발표를 할 거예요. 정말 이 아티스트 임영웅의 영향력이 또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반가운 소식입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의 우리들의 블루스가 지난해 저작권료 최다 음원에 등극을 했습니다. 와우, 엄청난 소식이죠. 이 발표를 이제 사단법인 한국음악저작권협회에서 직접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저작권 대상이 열렸는데 여기에도 이렇게 언급이 된 거죠.
많은 뭐 작곡가, 작사가들이 참여를 했고요. 그래서 디테일하게 보면은요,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 음원 스트리밍 분야에서 가장 많은 저작권료를 받은 이제 노래가 오블이 된 거죠. 이름이 Song of the Year라고 합니다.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선정이 됐어요. 나머지 보면은 조용필님 같은 경우는 명예의 전당에 또 이렇게 이름을 올렸고요. 와, 저작권료 이거 만드신 분 정말 대박 났습니다. 어, 이, 이 수입 같은 경우는요, 이제 노래를 실현한 아티스트 임영웅보다는요, 만든 사람이 굉장히 많이 가져가거든요. 그래서, 어, 작사와 작곡을 한 이승주와 채인아 님이 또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. 뭐 이미 한박 웃음을 짓고 계실 것 같아요. 이 이승주님 같은 경우는요, 직접 인터뷰를 또 하기도 했잖아요. 아티스트 임영웅과 이제 녹음실에서 같이 녹음을 할 때 자기도 이제 너무 놀랐다고, 너무 잘해가지고 넋을 놓고 들었다. 내가 만든 노래이기 때문에 녹음을 하면서 이제 이것저것 이야기도 하고 디렉팅을 해야 되는데 혼자 너무 잘해가지고 그냥 감상했다라고 또 이야기했죠. 아, 근데 이렇게 또 잘 됐네요, 노래가 또. 지금 이승주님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. 또 이제 이승주님의 장모님이 아티스트 임영웅님 팬이라고 밝혔었거든요. 그래서 어우, 뭐 장모님도 지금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. 또 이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상식에 아티스트 임영웅이 언급된 것도 굉장히 또 영광이죠. 내년에도 좀 기대가 되고요. 어, 개인적인 바람은 또 아티스트 임영웅이 직접 작사, 작곡을 한 노래가 또 이렇게 좀 내년에는 등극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영화 파묘 언론 시사회에 직접 언급이 됐습니다. 이날 이제 기자가 질문을 했고요. 주인공 이제 배우들이죠. 배우들이 있었어요. 뭐 유해진 있고요. 최민식 배우님 있었고요. 이제 가운데 있는 이 김고은이라는 여배우가 영화 영웅에 나왔었어요. 안중근의 일대기를 다룬 이제 그런 영화인데, 뮤지컬 영화죠. 이제 그 얘기가 나오면서 최민식 이제 배우에게 영화 영웅 안 보셨죠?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예, 최민식 배우님이 영웅? 봤지. 왜 안 봐? 임영웅도 보고 라고 쫙 <laughs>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옆에 이제 스태프들, 뭐 감독도 옆에 있는 같은 배우들, 유해진 배우까지 좀 빵 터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어, 글쎄요, 뭐 최민식 님이 임영웅님을 안 봤는데 봤다고 그랬을 것 같지는 않은데 어디서 본 것 같아요. 접점이 없거든요. 그래서 뭐 못 봤지만 그냥 재치 있게 그냥 이름이 비슷하니까 임영웅도 봤다고 또 이야기를 한 게 아닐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. 또 뭐 티비로 본 것도 임영웅이 본 거잖아요. 그쵸?
뭐 뉴스에서 본 것도 임영웅 본 거고요. 뭐 이런 의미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좀 검색을 많이 해보고 조사를 많이 해봤는데 접점이 없어요. 어, 비상선언이라는 영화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 초대를 받아가지고 갔잖아요. 시사회에. 이때 상황이죠. 뭐 임영웅뿐만 아니라 많은 배우, 대표적으로 가수로는 이제 임영웅이 나왔고 또 비티에스의 진이라는 이제 멤버가 나오기도 했는데 뭐 정우성 뭐 되게 많이 왔어요. 근데 최민식님은 딱히 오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이 비상선언을 보면은 최민식님은 여기 오지 않았거든요. 일단은 뭐 주연은 뭐 이병헌, 뭐 임시완, 김남길 많은 배우가 나오지만 전도연도 나오죠. 근데 워낙 대배우이기 때문에 여기 따로 참석은 하지 않았습니다. 참석을 했으면은 지금 뭐 아티스트 임영웅 섰던 이 포토존에 서가지고 이미 기사화가 됐겠죠. 브이아이피 사회요. 그래서 아무리 봐도 아티스트 임영웅과 접점이 없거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면은 뭐 그냥 티비로 봤다는 걸 또 이렇게 이야기했을 수도 있고요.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은 이 대배우 최민식 님도 아티스트 임영웅을 안다는 게 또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. 뭐 얼굴도 알고 다 알겠죠. 언론 시사회에서 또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 이야기가 나오고 좀 이렇게 대배우가 아티스트 임영웅을 언급을 한 게 또 굉장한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임영웅 님도 이제 에스엔에스 하잖아요. 인스타그램이나 이제 이런 거 보면은 놀랄 것 같아요. 아니 최민식 배우님이 나를, 나를 언제 보셨지? 이렇게 또 깜짝 놀랄 것 같습니다. 좀 이렇게 유머를 곁들인 센스 있는 멘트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
영웅 봤지 왜 안 봐? 임영웅도 보고. 영웅 봤지 왜 안 봐? 임영웅도 보고. 영웅 봤지 왜 안 봐? 임영웅도 보고.